하나님 말씀은 오바댜서 1장 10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꼭 숨겨져 있습니다. 오바댜서, 구약성경 <clears throat> 1285쪽 오바댜서 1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바댜서 1장 10절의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구절 말씀 우리 보도록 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아멘. 계속해서 성경 곽권을 가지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구약 성경에서 오바댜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바댜서는 성경 중에서 가장 짧은 책입니다. 66권 책 중에서 1장으로 되어 있고 1장 중에서도 21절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유다서가 있습니다. 유다서 역시 1장으로 되어 있지만 그 유다서는 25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66권 중에 제일 짧은 책이 오바댜서입니다. 그래서 오바댜 설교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있으시군요. 역시 수준이 높으신 우리 성도님들이십니다. 자, 이 오바댜서, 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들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의 형제였던 에서의 후예들이었던 에돔 나라에 대해서, 에돔 족속에 관해서 하나님이 심판의 메시지를 오바댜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야곱의 형제였던 이 에돔이 왜 심판을 하나님 앞에 받아야 되는가? 무엇을 그렇게 또 잘못했기 때문에 이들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가? 크게 두 가지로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심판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3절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로 이 에돔 족속이 심판을 받게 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교만 때문이었다 그럽니다.
자, 에돔 족속에 사는 사람들이 왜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가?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무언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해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저 사람들보다는 인물이 좀 나아. 그러면 여러분, 잘생긴 사람과 예쁜 사람들은 다 자기가 잘생기고 예쁜 것을 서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모르세요, 여러분? 예, 얼굴값을 다 합니다. 자기가 예쁘고 잘생긴지를 알아요. 자, 돈이 많은 사람도 여러분 압니다. 자기가 돈 있는 거를 압니다. 남도 압니다. 남이 잘 모르면 은근 드러냅니다. 이 금팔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이렇게 다이아몬드 보이세요? 다이아몬드? 쥐뿔도 없으면서, 그렇죠, 엄목사. 그래서 사람들이 교만해지는 이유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교만해집니다. 그러면 이 에돔 사람들은 왜 교만해졌는가? 그들이 교만해진 이유가 3절 중반 이후로 이렇게 말하죠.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더라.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릴 수 있겠느냐. 에돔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곳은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사방이 적들이 침범하지 못할 만큼 천혜의 요새였어요. 그래서 그곳에서만 딱 지내면 외부에서 아무리 공격을 들어와도 그들을 내몰거나 침략하거나 쫓아낼 수 없을 만큼 좋은 곳에서 그들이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좋은 터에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 정말 성과 같습니다. 도둑이 들 수 없을 만큼 요새 같은 곳에 사는 사람도 있어요. 마음에 교만함이 생길 수 있죠. 나는 저 판잣집 사는 사람들, 저 반지하 사는 사람들하고는 다르지. 예. 아주 성과 같은 높은 곳에 오늘 이 에돔 사람들도 살았어요. 그래서 그 누구도 나를 끌어내릴 수 없다는 거죠. 나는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했습니다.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릴 수 있느냐 이러는 거죠. 누가 내 돈을 다 빼앗갈 수 있느냐? 누가 나의 높은 권력과 지위를 뺏어갈 수 있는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 교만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만한 사람들 많이 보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교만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는가? 3절 말씀 다시 보시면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여러분, 교만하게 되면 스스로 속게 됩니다.
스스로 속게 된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들은 스스로 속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남들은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남들은 내가 교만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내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교만한 사람들은 스스로 나는 아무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스스로 속임 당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당해요? 교만한테 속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교만하면 할수록 내가 교만하다는 것을 모르고 교만에 속아져 버리면 금방 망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생 살아보셔서 아시잖아요. 교만한 사람들 망한 거 많이 보셨지요? 꼴 좋다, 이 녀석들. 꼴 좋다. 속 시원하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교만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가 되면 다 하나님이 넘어뜨리십니다. 스스로 교만에 속아 넘어가서 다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은혜 받고 싶으시면 어떻게 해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사회적으로 지체가 높으시고 돈이 있으시고 남들보다 잘나신 분들은 더 교회를 나오실 때 어떻게 해요? 조심해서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교만이 여러분들을 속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대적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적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에돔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아가는 터전이 천혜의 요새였어요. 누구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어. 그것이 그들이 심판의 이유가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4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것을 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반드시 끌어내릴 것이다. 너를 절대로 끌어내릴 수 없지, 사람들은. 그런데 내가 반드시 너를 끌어내릴 것이다. 내가 하늘에 높이 올라가 독수리가 올라가는 그 높은 곳에 있을지라도 내가 반드시 너를 끌어내릴 것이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그렇게 끌어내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높은 데 올라갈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많은 것 가질 생각도 하지 마세요.
저도 많이 비웠습니다. 왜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교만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하나님이 반드시 끌어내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만큼 부끄러움 많이 당했으면 됐지 뭘 더 좀 가지고 교만해지려고 그러세요? 아우, 부끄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5절과 6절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5절에서 후반절에 이럽니다. 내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돔이 교만했다가 내가 어찌 망하였는고. 하나님이 끌어내리니까 어쩜 저렇게 폭삭 망할 수 있느냐. 안타까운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에돔 족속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7절 후반절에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네가 왜 깨닫지 못하느냐? 네가 교만해서 지금 내가 끌어내린 것을 네가 왜 깨닫지 못하느냐? 좀 깨달아라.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나는 교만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살면서 항상 겸손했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다 전과자입니다. 그렇죠? 저도 교만해져 봤습니다. 그랬더니 산에서 구릅니다. 덤블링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굴러 떨어졌다고 해요. 산에서. 교만하니까 하나님이. 이상하죠, 여러분. 하나님 교만한 사람을 그렇게 끌어내리셔요. 왜냐하면 잘 보십시오. 하나님 성경 말씀에 하늘을 봐라, 하늘은 내 보좌요, 땅을 봐라, 땅은 내 발등상이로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에 가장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받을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에요. 그런데 교만한 인간들은 자기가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실까요? 하시지 않으실까요? 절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를 끌어내리시는 것이죠. 왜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에서의 산, 에돔 족속이 살아가는 천의 요새, 누구도 나를 끌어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교만한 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시킬 것이다 그럽니다. 한 사람도 남김없이 하나님이 멸절시킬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교만한 자를 끌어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누가 안전한 곳에 거할 수 있을까요? 누가 정말 안전한 곳에?
하나님이 끌어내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안전한 곳으로 두게 하실 것인가? 사무엘하 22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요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안에 있을 때에 천혜의 요새가 되는 거죠. 거기 있을 때만 안전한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안에서 겸손히 있을 때에 그때 우리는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러분, 인생에 우리가 안전함을 누리기를 원해요. 모든 인생이 안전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어디로 가요? 여호와 앞으로 뛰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경배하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돌봄을 받고 거기서 안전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에덴의 온 성도님들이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은 뭐예요? 주님, 나의 교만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오직 당신의 이름만을 올려드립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정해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로 에돔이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오늘 읽었던 10절의 말씀입니다. 자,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에돔 족속은 야곱과 에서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야곱의 족속과는 형제 관계였어요. 피를 나눈 형제 관계였습니다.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 자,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에게 더 잘해야 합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더 잘해야 돼요. 믿음을 가진 형제든 자매든 간에 형님이든 누이든 동생이든 우리가 더 잘해야 합니다. 굉장히 사실 어려운 지점이지만 잘해야 돼요. 그것을 안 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에돔 족속이 그의 형제였던 야곱 족속을 향해서 무슨 일들을 행하였는가?
야곱의 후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외세의 공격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때의 형제였던 에돔 족속이 야곱의 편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형제 족속이었던 이스라엘을 돌보지 않는 거예요. 같은 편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아니, 무관심한 것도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해요? 그들을 더 멸망시키라고 주변 나라 사람들을 부추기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불신자보다 더 악한 일을 한 것이지요. 그래서 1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 형제의 날 곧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팔짱 끼고 그대로 있는 겁니다. 지금 내 형제 자매 동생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에돔 족속이 팔짱을 끼고 방관하고 있는 겁니다. 방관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오히려 형제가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 비웃고 있는 겁니다. 야, 잘 됐다. 저놈 어렸을 때 내 말 징그럽게 안 들더지만 거봐, 커서 이렇게 고생하는 거 봐라. 잘 됐다. 지금 에돔 족속이 그렇게 야곱의 형제들에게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의 날에 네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큰 소리로 웃지 말라 이것입니다. 피를 나눈 형제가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데 어찌 크게 웃을 수 있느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에돔 족속을 향해서 그의 형제 야곱 족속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지요. 예수의 피로 한 피 받아 한 성령으로 한 세례 받은 영적인 공동체로 모인 주의 공동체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한 형제자매 된 우리 형제자매들입니다. 다 가족입니다. 우리 영적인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팔짱을 끼고 방관을 하고 있습니다. 에돔이 지금 그런 것이죠. 오히려 그 형제가 고난을 당하니까 쌤통이다, 크게 기뻐하고 있어요. 누가 내 가족이냐? 가족도 다 필요 없다. 너는 내 형제 아니다. 너는 내 자매 아니다. 시편 137편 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날을 기억하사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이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이스라엘 지금 형제들이 멸망하고 있는데 그들을 향해서, 형제를 향해서 하나님, 이들을 헐어버려 주십시오. 완전히 망하게 해주십시오. 저주를 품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누가요? 에돔 족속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다 멸절시켜 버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슬프게도 지금 대한민국 교회 안에 형제를 향해서, 야곱 형제를 향해서 에돔 족속보다 더 못하게 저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저들을 헐어버려 주십시오 라고 저주를 품는 교회 공동체의 형제자매의 모습들이 여러분 비일비재합니다. 비일비재하다고요. 희귀한 현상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제 동기들 새로운 교회 담임 목사님 되겠다고 청빙해서 교회 이력서를 냅니다. 그럼 이력서를 내서 교회에 지원을 하죠. 근데 목사님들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화목하고 성도들이 좋은 성도님들이 있는 교회 가서 목회하고 싶겠지요. 근데 여러분, 죄송하게도 문제 없는 교회보다 문제 있는 교회로 청빙 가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오바댜의 말씀처럼 형제 야곱이 지금 망하고 있는데 팔짱을 끼고 야, 더 망해라. 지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이 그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현실이라고요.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다 그러죠. 목사님, 교회를 살려야 돼요. 누구를 만나도 다 그 얘기합니다. 목사님들을 만나고 원로 목사님들, 은퇴 목사님들, 원로 장로님들, 은퇴 장로님들 다 얘기해요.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의 피로 형제자매 맺어진 우리들이 서로의 아픔 앞에 비웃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제가 목사지 않습니까? 그래도 목사가 어떻게, 야, 나는 담임 목사니까 신나게 나는 행복하게 살자, 어떻게 그렇게 제가 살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그 에돔 족속을 향해서 그러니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요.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은 에돔 족속만 멸망시키지 않고 만국을 벌할 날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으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네가 행한 대로 반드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인가. 여러분, 지난 1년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 우리 가족 공동체, 영적인 공동체, 형제자매를 보면서 여러분 조소하고 비웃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행한 그대로 여러분대로 너도 똑같이 받을 것이다. 내가 행한 대로 그것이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 반드시 내가 심판할 것이다. 무섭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태근 목사를 지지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시고 저를 지지하지 않은 성도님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저를 지지하는 성도님들을 향해서 야, 저 성도는 한번 잘 되나 보자, 한번 잘 되나 보자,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도님들을 바라보면 이 교회가 살겠습니까? 똑같이 하나님이 제 머리 위에 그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아니요, 7배나 더 하나님께서 갚으실 겁니다. 내가 너를 에덴교회 목자로 보냈는데 어찌 양을 향하여 그런 마음을 품을 수가 있겠는가? 네가 에덴교회 직분자로 내가 교회를 세우라고 직분을 허락하였는데 어찌 내 형제 자매를 향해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느냐? 여러분, 아까 찬송을 보세요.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한숨 가쉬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니, 한숨 가쉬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니, 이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교회와 세상이 팔짱을 끌고 그 형제를 입으로 저주하고 죽어라 라고 하는 세상 속에 살아도 우리 에덴교회만큼은 아무리 힘들어도 서로를 향해서 격려와 위로를 하고 인내를 하며 아무리 힘들어도 끌어안는 그 일들을 해나가자 이거죠. 한숨 가쉬고 두숨 가쉬고 그것을 계속해서 해나가시면 마침내 그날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급으로 그대로 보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들처럼 똑같이 그런 교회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게 하셔보셔요. 제가 어떻게 하나? 저는 끝까지 버텨볼랍니다. 저는 끝까지 버텨볼랍니다. 여러분 입술 속에서 누군가를 향해서 비난의 말이 없어질 때까지 저도 한번 끝까지 서보겠다 이 말인 것입니다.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입 밖으로 내지 말자 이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이제 1년이 넘고 내년이 이제 2년 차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안정이 되면 목사들한테 요구하겠죠. 목사님, 교회를 부흥시켜야 되지 않겠어요? 뭐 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살려면 여러분 그것을 해야 됩니다. 형제를 향해서 비난과 그들을 향한 조소와 그들이 잘 안 됐을 때를 향하여 비웃는 일들을 멈춰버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머리로 하나님이 그대로 갚으십니다. 아니 7배나 갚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 이상 갚을 수 있어요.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더 지키셔야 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들으셨잖아요. 이제 나 몰랐어요 주님. 아니야, 들었다. 다 하나님이 만국을 멸망할 때가 가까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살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다. 그럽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다. 시온산이 어디인가? 바로 우리가 믿는 유일하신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그 나라 시온, 거기에서는 피할 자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밖을 나가보세요. 얼마나 저주들을 많이 해요. 야, 저 인간 죽어라. 죽었어요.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그래요. 뉴스 보나 안 보나 비슷합니다, 여러분. 다 그 싸움 하고 있어요. 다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직 시온산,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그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해요? 거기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멸할 것이다. 그런 거죠. 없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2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시온산에 있던 형제 에돔 족속에게 멸시를 받고 비소를 받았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살리시죠. 그리고 그들이 시온산에 올라서 저 에돔 족속의 심판을 그들이 눈으로 목격하는 것입니다. 누가 심판하세요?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시온산에 있는 사람들이 목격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온 나라가 여호와에게 속할 것이다. 온 나라가 하나님에게 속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게 교만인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세상 모든 나라의 나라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들을 다 무찌르시겠다.
당신이 하나님 되심을, 왕 되심을 인정하게 하겠다. 세상 모든 나라를 그렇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합니다. 15절, 계시록 11장 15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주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세토록 왕노릇 할 것이다. 바로 여러분, 오바댜서는 우리 인간의 교만을 다 무너뜨리시고 우리의 형제들을 향해서 비난하고 저주하며 멸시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고 오직 세상 모든 나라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왕노릇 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에덴의 모든 성도님들이여, 오늘 이 오바댜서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교만을 꺾어버리시고 주 앞에서 겸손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진 영적인 친족들을 향해서 정말로 예수의 마음으로 일곱 번씩 70번씩 용서를 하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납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을 해야 우리는 이 한국교회와 한국사회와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교회를 꿈꿉니다. 그런 교회를 꿈꿔요. 여러분, 주변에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에덴교회도 뭐 서로 다 그리 했는데 뭐 회복이 쉽겠어? 엄목사 그렇게 목회하다가 말겠지. 그런 얘기를 들으면 화가 납니다. 화가 나요. 저를 부르신 하나님은 저를 그렇게 에덴 교회를 목회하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을 향해서 그저 그렇게 있다가 신앙생활 마무리 짓는 것을 결단코 원치 않습니다. 한 사람의 사람이 우리 교회를 들어왔을지라도 그 사람이 한 번의 예배를 듣고 야, 이 교회는 다르구나, 정말 이 교회는 다르구나, 정말로 오직 하나님이 이 보좌에 앉으셔서 온 성도들이 주님을 경배하고 섬기는 교회구나, 그런 교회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 주의 놀라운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기를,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우리